뭐 픽스가 됐으니까 1년 반 만에 다 구축을 했으니까 이미. 그러니까 뭐 형님도 그렇잖아요. 선배님도 뭐 거의 무한대로 생산할 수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거래처가 한정돼 있는 거잖아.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. 그죠? 근데 저는 거래처보다는 이 원육이 부족한 거죠. 공급이 부족한 거죠. 공급이. 예, 공급이 부족한 거예요. 아니, 선배님이 어디 무슨 행사장에 갑자기 뭐 100개, 화환 뭐 100개를 보내야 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선배님 능력에 100개는 충분히 만들잖아요. 여기저기 끌어다가 맞출 수 있잖아요. 마진이 있든 없든 간에. 근데 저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. 그게 안 돼, 그게. 100개를 맞출 수가 없어. 왜냐면은 각자 회사마다 그 잡는 스타일이 또 다 다르고 남지가 않거든요. 항상 부족하니까. 예. 그 형님, 선배님하고 저하고는 이제 좀 시스템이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국내산이나 수입육은 그게 가능하거든요. 거의 무한대 시장이니까. 예. 그 끌어다가 넣을 수가 있는데 제주산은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다 나와요.